저는 한 세 가지 정도 집중적으로 들여다봤는데요. 첫 번째는 이 윤석열, 김건희의 내란의 이 잔재가, 그림자가 남아있는 것들, 이거 좀 제거해야 된다. 이런 게 하나 있고, 두 번째는 지금 이 경제적인 격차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향유 기회에서도 지역과 수도권이 너무 차이가 심해요. 그래서 이 문제하고, 세 번째는 이 스포츠나 문화예술에서도 장애인하고 사회적 약자들이 되게 좀 소외당하고 있는 그런 양상들에 대해서 좀 짚는 것을 집중적으로 좀 살펴봤죠. 윤석열, 김건희 부부의 문화유산 침탈 관련해서 이제 이때 중간에 여러 역할을 한 게 거기 이제 문체 비서관하고 선임행정관, 이분들이 지금도 문화부에 근무를 해요. 근무를 하는데, 그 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것 중에 하나가 KTV예요. KTV. 정책방송이라고 하는데, 아무 정책방송이라고 하는데, 방송원이죠. 그런데 KTV가 사실은 12.3 내란 이 시기 이후에 굉장히 소극적으로 혹은 편파적으로 보도를 했거든요. 다른 방송하고 달리. 그래서 아니 광주 MBC 같은 경우는 80년 5월 그때 그렇게 그러고 나서 무려 이 45년 만에 이렇게 이 개국 60주년 행사 때 그 사과 방송을 하던데, 그때 불타오르고 그랬잖아요. 사과 방송을 하던데 KTV는 도대체 그 내란 때 그렇게 편파 보도하고 소극적으로 보도한 이 부분을, 왜곡한 이 부분을 사과라도 했냐 그랬더니 안 했다 그래서 사과문 쓰고, 그리고 그 사과문 가지고 이제 방송을 하는 걸 약속을 받아낸 게 하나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국가유산청에 그런 침탈이 있었는데, 국가유산에 대한 침탈이 있었는데, 이게 이제 중요한 유산들의 경우는 유네스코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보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. 안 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하도록 그렇게 해놓고, 문체부에서는 그 아까 지역 격차 이걸 좀 해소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거, 또 패럴림픽 하여튼 관심을 갖고 추진하겠다 이거 하고, 지역적으로는 몇 가지, 특히 이제 그 ACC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과 아시아문화전당 이 관련해서 좀 너무 오랫동안 국비 투자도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또 지역사회와 이 연대하는 것도 좀 약하고, 특히 ACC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했는가, 지금 개관 10년이 됐는데 그런 문제 제기를 좀 해서 그걸 좀 다시 혁신적으로 재검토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좀 받아냈고요. 광주 전남에 지금 이른바 스포츠 레저 쪽이 약해요. 경마, 경륜, 경정 이런 것들이 거의 없어서 그 곡성군이죠. 곡성군에서 계속해서 경정장을 하고 싶어 해서 요걸 좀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그런 약속을 좀 받아내고 그랬습니다. 특히 이제 지역사회 체육 인프라, 생활체육 인프라도 되게 좀 약해서 이것도 지역적 격차도 좀 심하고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고루고루 좀 뒷받침하도록 하자 이런 약속을 좀 받아냈죠. 예.